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할리파파입니다. 오늘은 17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밀워키 엔진에 처음 도입됐던 바이크죠. 파란색입니다. 이 모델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파란 색깔. 보통 이제 스글 같은 경우는 블랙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이제 본인만의 색깔을 찾으신 분들이 요즘에 많이 계세요. 그래서 또 개성을 많이 또 강조하는 그런 시대다 보니까 이 색깔은 지금 슈페리어 블루입니다. 블루인데 제가 매년 나오는 색상이 다르거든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슈페리어 블루가 한 16년도, 17년도 요때쯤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요 스글의 크롬하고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다른 모델보다도 이 크롬 컨셉 바이크랑 잘 어울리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대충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해가 지고 있어 가지고 약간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색깔이 좀 어둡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요거보다 조금 더 밝게 빛나는 그런 색깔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눈에 띄는 전면부부터 한번 간단하게 훑어드리겠습니다. 일단 windshield는 기본으로 나오는 windshield인데 이런 거는 높은 걸로도 많이 하시죠. 이거는 저희 거는 이제 자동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요 볼트를 풀어서 교체하는 식인데, 높은 게 있으시면은 높은 걸로 바꿨다가 짧은 걸로 바꿨다가 하실 수도 있어요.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은 그렇게 하시면 가까운 데 가실 때는 낮은 걸로 하시고, 또 장거리 때는 또 높은 걸로도 좀 하시고 그렇게 바꾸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크롬 장식들 이런 것들, 네, 소소하지만 포인트가 되는 옵션들이죠. 스티커도 붙이셨고, 그리고 앞쪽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여기 지금 LED 장착을 하셨네요. 약간 정품하고는 좀 달라 보이는데 일단 뭐 밝기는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네, 아, 예, 눈부시죠? 요 정도 밝기입니다. 그래서 LED가 아무래도 순정인 할로겐보다는 확실히 밤에 시인성이 좋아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멀리까지, 네, 밝혀주고 있습니다. 네, 눈부시니까 다시 끄고, 그리고 크롬으로 기본적으로는 안개등까지 크롬으로 저희가 브라켓이 되어 있죠. 거기다 추가로 하는 요 눈썹, 원래 헤드램프까지 눈썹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요분 같은 경우는 포인트로 그랬는지 일단 눈썹은 없는데 보통 요 세 개를 다 세트로 다 하십니다. 그렇게 하시고, 사실은 여기도 눈썹을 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뭐 본인 선택에 따라서 약간 여백의 미를 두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밑에 부분에도 보시면 네, axle cap, 네, skull 크롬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이게 없으면은 그냥 볼트가 나오는데 조금 보기 싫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 지금 약간 해가 져서 어두운데 이거 키고 한번 볼까? 키고 한번 볼게요. 키고 보면 예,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네요. 네, 크롬 몰딩들 옆에 보시면 내부 페어링에 이너 페어링 크롬으로 덮개 하셨고, 요 큰 거, 그리고 밑에도 네, 옆에 양쪽 옆부분, 여기 오픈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도 네, 이거는 열실 수가 있는데 잘 안 열리는데 뭐야 이거. 네, 오픈 부분하고 저희 여기 앞에 액정 부분, 액자 부분까지 네, 주변을 다 크롬으로 덮개를 하셨습니다. 이런 것도 크게 비용 들이지 않으면서 소소하게 꾸며줄 수 있는 옵션, 확실하게 바이크가 좀 화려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작업하신 것들, 요 스피커도 몰딩 하셨고, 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위에 있던 요게 이제 순정이고요. 블랙 요거 순정에다가 추가적으로 네, 좀 더 바이크를 크게 하고 시인성도 확인하는 요런 백미러 요것도 작업을 하셨네요. 그리고 아까 axle cap과 마찬가지로 skull, 네, G skull, G 윌리지 데이비슨 skull 하셨고요. 그래서 LED 불도 파랑으로 넣으셔가지고 이게 바이크 색깔과 전체적인 크롬과 매치가 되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LED 하얀 빛과 네, 파란색 미등 하고 밑에까지 이렇게 이어지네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배색을 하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네, 요거 연장이 뭐라 해야 되냐, saddlebag 장착하는 요 브레이크 등 및 미등을 포함하셔가지고 blue and red 그런 컨셉으로 잘 꾸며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앞부분도 돌아와서 네, 이렇게 크롬 부분 이렇게 보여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남들이 탈 때도 예뻐야겠지만 내가 봤을 때 예뻐야겠죠. 요런 거는 내가 탔을 때, 바이크 탔을 때 뭐 거울로 쓸 수도 있고, 네, 농담입니다. 내가 봤을 때 예쁜 그런 옵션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요 소소한 거, 요거, 예, 가죽끈, 이거 인터넷에 비싸진 않던데 얼마 하지 않을 겁니다. 할리 정품은 아니고 이런 옵션들로 약간 좀 이제 빈티지한, 예, 약간 인디안 부족 같은 그런 느낌 내실 수가 있어요. 할리의 그런 클래식한 맛과 좀 어울리고요. 그리고 예, 무릎 페어링, 로우 페어링이라도 하고, 이 부분 수납함으로 쓸 수도 있고 겨울철 우리가 이제 또 제가 세월이 갈수록 무릎이 시리지 않습니까? 그 시린 무릎을 막아줄 수 있는, 네, 무릎 베어링입니다. 무릎 베어링이고, 이게 원래 이 저장 공간인데 지금 옆에 요 에어클리너 대포를 장착하시는 바람에 이 부분은 지금 사용하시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좀 사용하시기가 힘들 것 같고, 네, 에어클리너 이거 우리가 통칭 대포라고도 하는데 이게 하이브리드, Heavy breather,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heavy breather 에어 필터입니다. 그래서 오픈형 필터고요. 지금 밤이라 잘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가 다 이제 보통은, 아이고 눈부셔. 기본 거 저희 동그란 거 원형 에어클리너가 들어가는데 요건 퍼포먼스 파츠라고 해서 실제보다, 기본보다 출력이 더 높아져요. 그래서 고출력을 낼 때 쓰는 그런 퍼포먼스 파츠라고 하는 건데, 대포, 네, 이름도 그 성능과 비슷하죠. 흔히 제가 대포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대포를 하시고, 네, 그리고 머플러도 바꾸셨어요. 머플러는 자, 크롬으로 해가지고 이것은 스크리밍 이글 머플러입니다. 스크리밍 이글이고, 에어클리너를 바꾸셔가지고 조금 더 고출력과 또 웅장한 사운드를 낼 수가 있겠지요. 자, 본 김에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자가 괜찮네. 네, 소리를 한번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 소소한 옵션. 네, 이건 컵 홀더입니다. 제가 보통 투어 갈 때 이렇게 앉았을 때에 가다가 목이 마렵다 하면 이 가방 열고 하기 뭐 이렇게 불편해요. 네, 근데 여기 있으면은 바로 물을 꺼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옵션들, 소소한 이런 거는 센스 있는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네, 하이웨이 peg 연장하셨어요. 하이웨이 peg는 아시겠지만 롱이 있고 숏가 있습니다. 긴 거, 이게 지금 롱이고요. 키가 좀 크신 분들 185 이상 되신 분은 숏가 더 편할 수가 있어요. 이 정도 되는 건데 보통은 롱을 많이 하시고요. 롱에다가 네, 보조 발판 하셔가지고 편안한 라이딩 가능하게 하셨고, 위쪽에 더비 커버, 네, 요 primary 커버 크롬에 맞춰가지고 네, 크롬 윌리지 스컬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rear guard 하셨고, 보통 이제 스트리트 글라이드 같은 경우는 요 rear guard가 옵션이에요. 울트라는 기본인데 요건 옵션인데 보통은 가방 가드를 위해서 많이들 하시는 옵션, 거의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통 이 동승자 시트는 많이들 하세요. 동승자 시트는 많이 하시고, 그리고 요 짐받이까지 짐받이도 하셨는데, 짐받이는 말 그대로 저희가 이 짐받이가 없으면은 바로 휀다가 보이니까 휀다에다가 가방을 묶으면 기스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이 짐받이는 짐을 실을 때 바이크도 보호해주고 그리고 단단히 고정할 수도 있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약간 뭐라냐, 포크처럼 생겼죠. 삼지창. 그래서 여기다가 짐을 묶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짐도 묶고 앞에 등받이와 이 짐받이에다가 이런 식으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짐 어디 멀리 박투어 가시는 분들, 그래서 울트라처럼 투어백이 없을 때도 이런 짐받이와 등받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짐을 많이 실을 수가 있으세요. 네, 투어 가시는 분들, 멀리 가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옵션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사람 운전자 등받이. 실제로는 뒷사람도 중요하지만 운전하는 내가 편해야겠죠. 그래서 앞사람을 위한 운전자 등받이, 요게 있으면은 하이웨이 페그랑 세트가 돼가지고 실제 운행하실 때 확실하게 편안한 포지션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장거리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옵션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등받이 같은 경우는 이게 탈부착이 가능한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요거 여기 손잡이가 있어 가지고 공구 없이 손으로 똥 눌러 가지고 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동승자 등받이랑 짐받이가 연결되어 있는데 어디 멀리 안 가고 좀 거추장스럽다 하실 땐 떼고 그냥 타셔도 돼요. 떼고 다시 지나가 이제 뭐 투어 갈 때 끼우고 하실 수는 있는데, 사실 이게 뗄 일이 많이 없긴 해요. 이게 디자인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달고 다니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뒤쪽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확실한, 네, 불들이 있으니까 안전성도 좀 확보가 돼요. 보시면 눈이 많이 밝죠. 네, 밤에 봤을 때도 차에서 봤을 때 보통 이 옆에 여기 없으면 이게 좀 많이 어둡거든요. 요거만 있으면 어두운데 양쪽에 이런 보조등을 달아줌으로써 야간에도 확실한 시인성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야간에 안전도 고려한 그런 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시간이 해가 많이, 요즘에 해가 짧아가지고 이거 제가 좀 빨리 한다고 또 너무 금방 한 감도 없잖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급하게, 예, 월초라서 정신이 없지만 또 이제 본인 바이크 좀 소개를 해달라 하시는 형님 계셔가지고 급하게 찍는다고 좀 서둘렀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블루, 슈페리어 블루의 17년식 스트리트 글라이드, 예, 당시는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을 했는데 지금 나오는 스페셜과 구분을 위해서 그냥 스글이라 부를게요. 이렇게 파란색 크롬으로 꾸민 옵션들 바이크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어쩌다 보니 스글만 제가 또 두 번 하게 됐는데 다음번에 또 새로운 바이크로 또 인사드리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안녕.